최대 규모는 얼마예요?
지금 매번 다르긴 하겠지만 통상적으로 이십일 년에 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저희가 출자를 하고 나면 팔십 퍼센트 정도가 출자, 민간 출자금이 들어오고, 네.
다섯 배 정도 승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건 최대고 지금 현재 한 서너 배 정도까지는 그래도 가지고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
근데 그런 걸로 치면 너무 적지 않아요?
적다는 건 일 점 일 조가 적다고 말씀.
예.
그래서 이제 올해가 일 점 일 조고요. 지금 이제 연기금이나 뭐 퇴직 그 연금이나 관련된 부분들 계속 협조 요청 드리면서, 그리고 저희 부처만 일 점 일 조고 올해 타 부처가 출자하시는 것까지 다 합치면 이 점 영, 이 점 영 조, 이 점
저번에도 얘기했는데 이게 우리가 이제 재정으로 이거는 펀드로 하면 돈이 남는 거잖아, 그죠? 근데 우리는 이건 세금으로 거둔 거니까 이걸 굳이 남길 필요가 없는 건데, 예를 들면 우리가 일종의 후순위 투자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손실을 이거 우리가 먼저 분담한다.
지금 퇴직연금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자고 하고 이제 협의를 드리고 있는 중이고, 네.
아, 그래요? 우리가 이걸 이십 퍼센트 예를 들면 다섯 배라고 하면 이십 퍼센트 손해봐도 본전이잖아요.
네, 네.
민간 입장에서는.
예.
매우 안전한 펀드가 되는데 지금 현재는 그런 펀드가 있어요?
제가 그 부분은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그 펀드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다 동등한 조건으로 하는 게 기본 개념이긴 한데 공공 분야에서 꼭 그럴 필요 없잖아요.
네. 지금
뭐?
예, 금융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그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 후순위에 자금을 넣어서 레버리지를 일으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모태펀드는 이제 이천억 넣으면은 일조 해서 다섯 배고, 저희 이제 금융위 쪽은 조금 더, 어, 그 초기가 아니고 또 성장 기업에 가면 저희는 한 열 배 정도 이렇게 레버리지를 일으키는 그런 기법들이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십 퍼센트 투자하고 나면 구십, 구십 퍼센트 민간에서 해가지고 같이 들어가는 건데, 근데 지금까지 펀드의 기본 개념은 아, 공공이 투자하니까 저긴 믿을만 하겠지라고 해서 민간이 들어오는 구조 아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거 말고 제가 말하기는 이걸 이렇게 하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십 퍼센트는 우리가 우선 손실을 담당해, 감당해 주겠다 그러면 더 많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예. 당연히 지금 그 들어오는 그 자금을 이제 순위를 바꾸어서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대로 후순위, 후순위로 받쳐주는 그렇게 지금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그래서 그렇게 하면 좀 더 위험한 영역에
지금 모태펀드는 사실 지난 이십 년간 운용하면서 팔 퍼센트 수익률이 났습니다. 그리고 네, 최근 오 년간에는 십 퍼센트 이상 나고 있어서 사실은 어떤 그 지금 내부적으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공공 그, 그 기금 중에서 보면 실적이 민간에 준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많이 남더라고요, 내가 보니까. 그러니까 저도 경기도에 모태펀드가 좀 있었는데 그게 보니까 막 십오 퍼센트씩 수익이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잘 고르는 거예요.
네, 네.
어, 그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이제 그 거기 들어가 있는 기업이 엑싯이 잘 됐을 때는 그게 크게 한번 튀는 거여서 엑싯 시장 얘기를 계속해서 업체들이 회수 시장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제 좋은 기업들이 유니콘이 많이 나오면 그들이 한번 어, 아이피오 가서 나오는 걸로 전체의 그 펀드 수익이 좋아지는 이런 구조들인데, 전체적으로는 그래도 지금 유니콘 숫자가 적다고는 하시지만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어서 저는 이 초기 투자라고 하는 부분으로 마중물로 모태펀드는 계속 가고, 그리고 이제 걱정하시는 그 연기금이나 퇴직연금 굉장히 걱정 많으시지만 지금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저희가 후순위 출자하는 형태로 가면 될 것 같고요. 얼마 전에 그 어, 이쪽 그 연기금 풀에서 첫 번째 이제 투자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사백억, 이백억, 이백억씩 해가지고 저희가 하나 만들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일본 쪽에 그 교포들 자금도 좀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외국 그 브이씨들도 좀 한국의, 한국 업체들 대상으로 투자하고 싶다는 얘기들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요즘은 그 뭐 기술 경쟁 시대인데 또 위험한 분야에 대한 투자를 민간이 하기는 많이 망설여지지만 공공에서 일정 부분 위험을 감수해주면 훨씬 투자가 활성화될 것 같은데.
예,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성장 정책위에 안정적인 이런 어, 재정의 운용, 민간 자금의 운용으로는 저희가 이거 따라잡을 수도 없기 때문에 조금 더 모험 자본, 인내 자본에 대한 투자가 좀 필요하고 있고요. 아마 그런 기법들은 재정에서 조금만 도와주시면은 금융에서 예, 열 배, 뭐 스무 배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아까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대로 생산적 금융을 좀 적극적으로 좀 추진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금융기관들이 그 예대 마진이 아니라 그 어쨌든 투자를 통해서 투자 좀 사업을 하도록 바꿔가야 되는데 그것도 그렇게 쉬운 건 아니니까 일단 재정 분야에서 위험 감수를 좀 더 모범적으로 해주면 더 좋겠다. 우리는 돈을 잘 쓰는 게 능력이잖아요. 돈 아끼는 게 능력이 아니고.
예, 대통령님 너무 많이 안 주시도 적당하게만 주시면은 저희가
<laughs> 적당하게 좀 주세요, 그러면.
예, 저희는 재정을 최소화시키면서 레버리지를 최대한 일으키겠습니다.
우리 기재부 장관님. 그러니까 저는
그거는 그 모태펀드 운영할 때요.
네.
적어도 일조 천 같으면은 이거 비율을 이십오 퍼센트부터 오십 퍼센트 가든 제가 그 자펀드 구성할 때요. 그걸 잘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자펀드 구성할 때 받은 사람들이 재정이 이십 퍼센트 들어가더라도 자기 팔십 퍼센트 돈이 들어가니까 굉장히 안정적으로 운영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아까 말한 대통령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십 퍼센트를 아예 그냥 매장에 깔아준다든지 이거는 손실을 나더라도 정부 하겠다. 그 대신에 이런 이런 조건에 예, 이런 이런 조건에 우선 투자해라 해서 일조 천억 중에서 이천오백억 뭐 그렇게 운영하다는 그거는 중기부에서 설계하기 나름이거든요.
우선 부담, 우선 부담해 주겠다고 하는 게.
네.
이게 좀 적, 제 최종적인 얘기는 너무 적다 그 말이에요.
네.
네.
네. 그
대, 대통령님, 그 이제 그 전체의 구조를 보면 이제 모태는 어, 저 한자가 모자를 쓰기 때문에 초기 기업을 양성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뭐 한 오십억, 백억짜리를 양성하는데 그거는 저희가 국가적으로 비교하면 결코 작은 수준은 아닙니다.
그래요?
근데 돈이 어디 필요하냐면 알앤디나 기술 투자를 하려면 네. 오백억, 천억이 필요하거든요. 그 자금을 지금 해외 투자자들이 지금 투자하고 있고 오히려 이 모태를 기초로 한 scale-up 성장하는 그런 어, 천억, 이천억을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지금 자금이 지금 대한민국에 없기 때문에 그건 저희 이제 금융위에서 그런 그 모태는 초기, 음.
그거 하려면 뭐가 필요한데요?
예, 금융위는 아까 레버리지가 어, 중기부는 다섯 배지 않습니까?
네.
저희는 한 열 배, 열다섯 배를 일으키는 음. 규모가 더 큰 자금을 하는데 아까 말씀대로 재정이 조금만 들어오면은 저희가 그걸 가지고 어, 은행들, 그 다음에 연기금들 이런 자금을 받아서
근데 지금 그 재정이 없다는 거예요?
아, 재정이 일부 조금 있습니다.
얼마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일 년에 한, 아, 예산 딸 때마다 한 천억, 이천억 정도 이렇게.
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얼마나 늘리면 돼요?
그 많이 안 늘려도 저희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얼마 <laughs> 부르세요.
음, 많이 주시면 더 좋은데요. 예. 제 생각에는 지금
그러면 그걸 뭐 한 이삼천억이든 한 오천억이든 하면 그러면 금융기관들은 거기에 맞춰서 훨씬 더 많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어, 예를 들면 지금
그 별도로 한번 얘기 한번 해보십시오. 이번에 저기 이미 내긴 했지만 필요하면 국회, 국회 심의 과정에서 조정하면 되니까요.
저는 그 금액 한번 말씀,
근데 이, 이 부분은
자, 먼저
<laughs> 금액을 말씀을 좀, 네.
네.
먼저 하세요, 그럼.
예, 그 제가 보기에는 지금 그 중기부 장관님 말씀하셨던 대로 이 성장하는 scale-up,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온 벤처 자금이 나가는 회수시장을 이제 양성해야 되는데 그런 펀드를 제가 보기에는 저희가 금융위가 이제 설계한 거는 어, 재정의 도움 없이 한 이조 원 정도를 저희가 어, 하려고 지금 준비했습니다.
음.
거기에 재정이 뭐 한 오천억만 넣어주면은 훨씬 큰 규모의
해주면, 그러면, 얼마, 훨씬 큰 얼마?
제가 보기에는 저희 한 열 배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조 원 정도 할 수 있다.
예, 예, 예.
그러면은 그만큼 사실은 새로운 투자가 뭘 대, 대체되는 것도 있긴 하겠지만 투자 시장이 열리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충분히 소화된다.
예, 그렇습니다. 예.
뭐 좀 고민을 좀 해보시죠. 어쨌든 어, 기업들한테 좀 투, 투자자, 벤처 사업자들한테 기회를 줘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저렇게 만들어지는 것도 가능하고 그리고 필요하다고 보는데 모태 펀드에도 여러 가지 규정과 그 제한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되고 이건 안 되고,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스타트업들에서 성장이 좀 된 어저께 그저께 업스테이지 대표를 만나보면 본인도 이제는 좀 천억쯤 받고 싶은데 국내에서는 가능하지 않은 규정 속에 있다. 그래서 해외 브이씨들이 들어올 때는 한국에서 이제 한국 모태나 이런 한국 브이씨들이 펀드들이 같이 매칭할 수 있는 기준들 같은 것들이 좀 더 조정되면 어떠냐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긴 했는데요. 사항들을 한번 좀 부총리께 상의도 좀 드리고 해서 내용들 상의 드려가지고 방안 좀
네. 이게 지금 투자할 수 있는 데가 일단은 이제 재정을 기반으로 하는 모태펀드든 뭐 이런 게 있을 거고, 아니면 금융기관들이 하는, 우리나라 금융기관은 거의 안 하긴 하지만 원래 금융기관들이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개인들은, 민간 개인들은 이런 데 참여할 기회를 만들어 줄 수는 없어요.
지금 엔젤이라고 해서 엔젤 투자자들이 있는데 그거는 또 엔젤 투자자라는 자격을 별도로 가져야 하는 게
그래서 내가 그 얘기를 하는 건데, 민간에서 투자하려면 무섭잖아요. 원금 날리지 않을까. 그거를 저기 보장을 해주는, 그 재정이 그걸 보장을 해준다든지 일정 정도를 그렇게 하면 공포감이 좀 줄어들 거 아니에요.
예, 그,
그러면 민간 개인들도 투자할 기회가 생기, 좀 많아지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도 볼 수 있지만 이제 한국에 지금 생각보다 돈이 지금 굉장히 많은 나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어, 제대로 된 투자와 제대로 된 성과를 내면은 소위 말하는 전문 투자자 내지 그러니까 재산이 좀 많은 사람들은 적극적으로 참여할 여지는 있다고 봅니다. 이제 그걸 하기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길을 열어주자는 거예요.
그런데 어, 그런 그 세제 지원이나 이런 후순위 바치는 거는 그 최소한으로 일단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조금만 이렇게 넣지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설계를 하면 예, 많은 자금이 조금 더 미래 생산 이런 쪽으로 좀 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네. 금융, 이건 중소기업부이기보다는 이제 사실 금융위 소관일 가능성이 많은데 요새 금융위가 열일하고 있더라고요.
예, 감사합니다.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이것도 한번 잘 구, 구상해 보시죠, 그러면. 네.
그 전에 저 중소기업 관련해서 재외 국민들 중에 에, 소상공인들이 꽤 있고 그 모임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활용하시는 것도 함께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그.
그 역직구 시장 그 좀 넓히는 거, 요거는 누가 하고 있어요? 전에 제가 얘기 한번 했었던 것 같은데. 역직구 시장이 너무 우리는 위축돼 있다. 이거 좀 키워야 된다. 라고 그때 얘기했는데 이건 어느 부처가 담당합니까?
예, 저희 국무조정실입니다. 지난번에 대통령께 한번 보고를 드렸는데요.
네.
그 관세 관련해 가지고 이제 시작이 저희가 지금 굉장히 역직구 분야에 있어서 외국에서 저희가 사오는 건 굉장히 많은데 나가는 게 적기 때문에 그 예, 예.
네. 거의 뭐 십분의 일도 안 된다고.
그래서 그 부분을 좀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팀 모아가지고 좀 더 예, 예, 연구를
연구 중이에요. 어느 부처가 할지는 아직 미정이고.
예, 뭐 부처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오래 연구하시면 안 돼요.
예, 예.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서울 광진구갑 국회의원 이정헌입니다. 이진숙 위원장님, 요즘 방송통신위원회에서 가장 바쁜 업무가 뭔가요?
최근에 말씀드립니까?
네네, 시급한 현안이나 지금 하고 있는 일 중에서 바쁘게 일하시는 것이 뭐가 있습니까?
내부적으로는 어, 단통법 폐지 이후에 현장 점검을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네, 그러면 한가할 시간은 없고 바쁘시군요, 요즘에?
내부적으로 일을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계신 거죠? 네, 그런데 지난 팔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후 세 시쯤에 페이스북에 글이 올라왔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오후 세 시쯤에 올리신 거 맞습니까?
확인하셨다면 맞을 것입니다.
네, 항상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세요. 본인이 자신이 없습니까? 왜 그렇게 어, 회피하듯이 말씀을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정확한 시간은 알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팔월 이십칠일 수요일이면 평일 근무 시간 오후 세 시쯤에 본인의 개인 글을 페이스북에 올릴 정도로 요즘에 한가하신 것 같아서 제가 앞서 질문을 드렸습니다. 어, 빵에 관하여라고 하는 글을 올리셨군요. 그래서 저는 오늘 회계연도 결산을 하는 날임에도 불구하고 빵에 관하여라는 글에 관하여 제가 질의를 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어, 몇 가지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지난해 어, 이진숙 위원장의 인사청문회와 국정감사 그리고 올해 결산심사에서도 대전 엠비씨 사장 시절의 법인카드 유용 의혹을 여러 차례 지적해 왔습니다. 해당 사안에 대해서는 경찰 조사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뭐 가능하면 제가 그 관련 발언을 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만 계속해서 사적 유용 의혹에 대해서 전혀 그런 일이 없었다라고 하고 있고 또 국민의힘 의원들께서도 계속해서 어, 이진숙 위원장의 어, 말에 편을 드시는 것 같아서 제가 몇 가지 팩트들을 좀 확인할 필요가 있어서 질문을 드리는 겁니다. 사적으로 법인카드 사용한 것처럼 왜곡 주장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어, 그냥 묵과할 수 없다는 말도 하셨고요. 너무 많은 의혹과 말 바꾸기가 있기 때문에 그런 팩트들을 확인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사실 여부는 차치하고 선전선동에 도움이 된다면 사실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저희를 비판했는데 저희는 사실을 바탕으로 해서 이진숙 위원장의 법인카드 사적 유용 의혹에 대한 진실을 규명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어, 질문을 드리면 정확하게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하셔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겁니다. 몇 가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퇴 하루 전날 이천십팔 년 일월 팔일을 말씀하시는 거죠. 사퇴서를 제출한 날이 일월 팔일인데 어, 그날 저녁에까지도 서울에서 법인카드를 써서 그런 것처럼 저는 생각됩니다. 사퇴서를 내고 서울로 올라간 뒤에도 법인카드를 썼는데 그래서 그날을 사퇴서를 제출한 날이라고 안 하고 꼭 사퇴 하루 전날이라고 표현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까?
일월 구일자로 사퇴했습니다.
그러니까 일월 팔일에 사퇴서를 냈잖아요. 저희도, 저도 뭐 방송국에서 근무를 하고 사표도 내봤습니다만 사표를 내게 되면 뭐 신분증이라든지 노트북이라든지 다 법인카드 제출하고 나갑니다. 사퇴서가 회사에서 언제 처리되느냐는 중요하지 않고 내가 사퇴서를 내면, 사표를 내면 그날 다 내고 가는 건데 그날조차도 서울에 올라가서 법인카드를 썼다는 겁니다. 자, 그 빵에 관하여라는 글을 보면 수행비서는 대전에서 서울 집까지 회사 차량으로 나를 데려다 주었다. 수행비서와 함께 집 부근 베이커리에서 과자류를 사고 법인카드도 맡겼다. 그러면 일월 팔일에 오후에 사퇴서를 대전 엠비씨 제출하고 수행비서가 모는 자동차를 타고 서울로 올라가서 수행비서와 함께 집 부근 베이커리에서 과자류를 사신 것이 맞습니까? 이 글대로라면?
예, 예.
그러면은 그날 오후에 서울로 올라가서 집 근처, 서울 집 근처에서 베이커리에서 과자류를 사고 그 다음에 카드와 과자류를 경영국장에게 전달하라고 하고 경영국장이 수고한 분들에게 전달하도록 조치했다. 이거 맞죠?
이십 명 정도가 되기 때문에 모자라서 대전에서 보충해서 구입해서 전달하라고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자, 좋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렇죠. 그러면 일월 팔일 오후에 서울로 수행비서가 타는 차를 몰고 올라가서 거기에서 서울 대치동 집 근처에서 빵을 샀고 그 빵이 모자라니까 카드를 주고 수행비서한테 사서 경영국장에 전달해라 이렇게 하셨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진술이 바뀌었다는 걸 제가 피피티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피피티 한번 보십시오. 빵을 사신 날은 서울에서 산 날이 오후 두 시 삼십일 분입니다. 그러니까 사표를 제출하기 전에 서울에서 이미 나폴레옹 제과점에서 사십삼만 구천육백 원을 결제했습니다. 그리고 대전으로 같이 내려가셔서 다섯 시 육 분에 뚜레쥬르 대전 도안 목원대점, 어, 대전에 있는 이진수 위원장의 집 바로 옆에 있는 뚜레쥬르에서 오십삼만 사천백 원을 샀어요. 이미 빵 두 개를 다 사고 그리고 나서 사표 제출하고 서울로 올라갔는데 벌써 여기 글에 있는 진술이 다르잖아요. 어? 서울로 올라가서 빵을 먼저 사고 그 다음에 법인카드를 줘서 그 다음 날쯤이나 해서 경영국장에 전달하라고 했다는 거 아닙니까? 바로 이런 데 있어서 진술의 차이가 나는 거예요. 더군다나 다섯 시 육 분에 뚜레쥬르 대전에서 사고 여덟 시 십오 분에 대치동 집 근처에 사월의 보리밥집에서 결제한 내역이 있어요. 여덟 시 십오 분에 결제했다면 일곱 시 삼십 분쯤에는 최소한 도착해서 밥을 먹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한 두 시간여 정도 만에 대전에 있다 서울로 가셨고, 그러는데 벌써 진술의 순서가 달라졌잖아요. 빵을 구입하는 순서가. 어? 이런 데서 진술이 오락가락하니까 저희가 문제를 삼는 겁니다. 저 백만 원어치. 자, 그리고 지금 빵빵빵 한다라고 저희한테 비판을 하셨는데 저 사퇴한 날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빵을 제가 대충 큰 것들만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나폴레옹 과자점에 사십삼만 구천육백 원, 뚜레쥬르 오십삼만 사천백 원, 로쏘 주식회사, 이건 거짓말을 하셨던 거 맞죠? 기억하시죠? 제가 거짓말을 했다라고 주장을 계속했던 이유는 이런 거짓말이에요. 성심당에서 본인의 돈으로 본인의 카드로 샀다라고 주장했다가 제가 이 증거를 들이대니까 어쩔 수 없이 인정했잖아요. 이것도 법인카드로 산 거 아닙니까? 성심당 백구만 칠천구백 원, 파리크라상에서 백십일만 삼천 원. 몇 가지 정도만 지금 네 가지를 했는데도 삼백십팔만 오천 원어치의 빵을 샀어요. 이거 말고도 작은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새벽 시간대 빵집에서 사천 원짜리 결제한 것도 있고 말이죠. 아침에도. 그래서 저희가 법인카드의 사적 유용 의혹에 대해서 계속 지적을 하는 겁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이 로쏘 관련해서는 참 이런 자리에서 성심당을 거명하는 게 참 저도 자괴감이 듭니다만, 저는 어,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사흘 동안 거의 사실상 꼼짝 않고 이 자리에 앉아 있었기 때문에, 아니 제가 이 부분은 말씀드려야 됩니다.
네, 됐습니다. 됐습니다. 자, 됐습니다.
제가 직원들에게, 직원들에게 확인을 하라고 시켰고 직원들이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 자료에 근거해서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빵에 대해서 제가 질문을 드리는 거예요. 네. 자, 그리고 자, 그런데 됐습니다. 자, 시간을 좀 멈춰주십시오. 자, 됐어요.
다시 다시 일 분에서
자, 빵과 그 지금 구입한 기본적인 팩트조차 그동안에 말했던 거하고 아까 틀려졌잖아요. 달라졌잖아요. 대전에서 먼저 어, 산 것이 아니고 서울에서 사고 내려보냈다라고 하는 뭐 이런 부분들 순서에서 차이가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지금 이 글에서도 굉장히 논리적인 모순들이 많이 발견됩니다. 어, 롤케이크와 쿠키를 샀다고 했다가 또 중간쯤에 가면은 롤케이크와 쿠키를 샀는지 아직까지도 기억하지 못한다. 자꾸 처음에는 과자류를 샀다가 빵을 샀다고 했다가 롤케이크라고 했다가 제가 또 지적하니까 롤케이크와 또 쿠키라고 했다. 그것도 기억 못하겠다라고 거짓말을 하고 있고요.
십 년 전의 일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됐어요. 십 년 전의 일이 아니고 지금 그러면 아까 그 순서는 왜 바뀐 겁니까? 빵을 샀다라고 하는 것이 순서가 아니고 그날 사퇴한 날을 명확하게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질의를 드리는 겁니다.
저는 수행기사 전화를 받고 수행기사 설명에 따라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칠 년 전의 일이고요. 자, 제가 마지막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진숙 위원장이 근무 시간에 올린 빵에 관하여라는 글의 마무리를 보면 이런 글이 있습니다. 소수의 사람을 장기간 속이는 것은 가능하고 많은 사람을 장기간 속이는 것도 가능하다. 그러나 많은 사람을 영원히 속이는 건 불가능하다. 제가 이 말을 이진숙 위원장에게 되돌려드립니다. 거짓은 진술을, 진실을 이길 수가 없다. 이 말도 다시 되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참고로 팔월 이십칠일은 제가 국회 예결위 출석해서 중간에 남는 시간이 있길래 제가 대기 장소에서 쓴 것입니다. 방금 기억났습니다.
삼월 이십칠일?
예.
삼월 이십칠일 수요일인데
이날은 제가 국회 예결위에 아마 왔을 겁니다.
그 예결이
예결위에서는 그냥 쉬는 시간입니까, 그러면?
아니에요.
아니.
쉬는 시간이 있길래 다른 대기 장소에서 썼다는 것입니다.